부처님이 말씀하신 노년에 내려놓아야 할 세 가지 마음. 이만큼 살았는데도 왜 마음이 이렇게 허전하냐고요? 누가 물었습니다. 자식도 있고 손주도 있고 그런데 왜 혼자 사는 느낌이 드냐고요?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노년에 내려놓아야 할 세 가지가 있다. 하나, 아직도 더 갖고 싶은 욕심. 둘, 그때 그 사람을 탓하는 원망. 셋, 내 삶을 작게 만드는 비교심. 그것들은 이제 그대를 더 이상 지켜주지 않으며 그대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그림자라 하셨습니다. 그대를 괴롭게 하는 건 누가 아닌 아직 놓지 못한 그 마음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조용히 하나씩 그 마음을 놓아보시기 바랍니다.